오늘 첫째 날이고요. 철거부터 시작을 하기로 했어요. 여기는 현관이고 여기 있는 신발장은 살리기로 했어요. 여기는 필름 작업을 해서 신발장은 살리고, 원래 여기는 거울이 있던 자리고 이거는 중문이 있던 자리인데 중문이랑 거울은 다 철거를 했고요. 아직 바닥은 철거가 안 돼 있는데 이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철거를 할 예정이어서 아마 바닥 철거는 다음 주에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몰딩들은 다 철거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문도 철거가 다 되어 있고, 문까지는 전부 다 철거를 하기로 했기 때문에 하고, 여기 있는 샤시는 철거를 하지 않아요. 여기 있는 샤시들도 철거하지 않고 바닥은 전부 다 철거를 할 예정이고, 여기 있는 폴딩 도어가 들어갈 예정이어서 거실은 샤시를 철거를 했어요. 베란다 창문까지. 여기 있는 문도 터닝 도어가 들어갈 곳이어서 싹 다 철거를 했네요. 엄청 깔끔하다, 철거하고 나니까. 다 철거했어. 여기 있는 것들도 다 철거했고, 여기 화단은 아마 화단 덮개가 들어가서 마루로 사용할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벽장은 수납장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얘는 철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거는 안방으로 사용할 곳은 아니지만 작업실로 사용할 곳이지만 암튼 이 방에 있는 창문은 살리고, 이걸 다 지나면 화장실이 있는데 거실 화장실을 한번 볼게요. 거실 화장실까지도 싹 다 철거했죠. 욕조가 있던 자리에 욕조까지 철거했고, 여기 있는 판넬까지도 다 철거했네요. 예뻐지겠는데? 여기 위에 있는 천장 전부 다 노출되어 있죠? 이거를 전부 다 할 거예요. 화장실 문도, 문틀은 아직도 철거를 안 해놨네요. 이거는 철거를 하겠지? 여기 젠다이가 들어갈 곳이고 어떻게 될지 너무 기대되네요. 이쪽에 있는 모든 몰딩은, 천정에 있는 모든 몰딩은 다 철거가 되어 있는 상태고, 얘도 다 갈아엎을 예정입니다.
싱크대도 전부 다 철거를 해놨어요. 여기 있는 가벽도 떼어냈고 이쪽에 있는 가벽도 떼어냈어요. 가벽이 없어서 훨씬 더 넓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기 엄청 개방감이 좋겠는데? 싱크대 상부장이 안 들어가고 하부장만 들어가는 싱크대가 들어갈 거여서 엄청 개방감이 좋을 것 같네요. 주방이 되게 작아 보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또 작지 않아 보이네. 안방을 안에서 보면 안방문은 왜 이렇게 커 보이지? 뭔가 되게 넓어 보이는데? 다른 문보다? 넓은 것 같아. 아닌가? 줄자를 안 갖고 와서. 안방 창문은 이렇게 살렸고 안방에 있는 몰딩들도 전부 다 철거를 했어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 얘 때문에 냄새 났구나. 오, 엄청 작네. 요만한 공간이라니. 생각보다 더 작네요. 엄청 작아. 딱 요만해. 요만하다니. <laughs> 충격. 지포로 했을 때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았는데 와, 철거를 하고 나니까 굉장히 작네요. 여기 작은 욕실에도 젠다이가 들어가겠지? 안 들어가려나? 아무튼 어떻게 될지 내일 한번 더 얘기를 해보는 걸로 할게요. 욕실 천장까지 싹 다 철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 앞에 있는 옷방으로 쓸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에 있는 모든 몰딩도 다 철거를 해놨고, 철거하니까 엄청 깔끔하네요. 그리고 여기 턱이 있구나. 여기 드레스룸이 가지고 있는 베란다가 요 정도고, 여기는 이제 선반을 가져다 놓고 수납 공간으로 다 사용할 예정이에요. 수납 공간으로 쓰고, 여긴 턱이 있네? 이것도 턱인가? 아, 스티로폴. 얘는 왜 제거를 안 하셨지? 아무튼 여기 있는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던 곳인데 이것까지 싹 다 철거했어요. 저는 여기를 보조 주방으로 쓰지 않고 저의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헉, 야경이 이렇게 예쁘다고? 야경이 이렇게 예쁘다고 여기? 되게 예쁘네? 세상 예쁘다 야경. 여기가 앞이었어야 하는데 뒤쪽이라니. 뒷베란다가 이런 야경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앞이고 뒤고 좋네요, 있어서.
이거 철거하니까 여기도 되게 넓다. 여기는 제 세탁기가 들어갈 공간이고요. 세탁기가 여기 들어갈 거예요. 세탁기, 건조기가 함께 올라갈 예정이고, 여기도 바닥까지 싹 다 철거하고 다시 할 예정이고, 이 터닝 도어는 제거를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다시 살리기로 했어요. 이 터닝 도어. 이 터닝 도어랑 저 안방에 있는 창문이랑 베란다 문들은 전부 다 다시 사용할 예정이에요. 철거한 집을 보니까 훨씬 더 넓죠? 이 공간이 앞으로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하나하나 매일매일 와서 저녁마다 찍을 예정이에요. 인테리어를 함에 있어서 순서나 비용이나 어떤 걸 먼저 하고 어떻게 했을 때 후회가 되는지, 어떤 건 정말 잘했다 생각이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요거를 잘 보시면 셀프로 시공을 하시거나 아니면 도급 공사를 하시거나 저처럼 이렇게 다 맡겨서 하시는 공사를 하시든 어떤 걸 하시든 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가실 수 있게 제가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하고 준비를 하지 않고 그냥 와서 찍은 거여가지고 어디부터 어떻게 찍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제가 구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현관이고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여기 신발장이 있고 좀 멀리서 찍을게요. 여기가 오른쪽이 제가 안방으로 사용할 공간이에요. 여기는 안방으로 사용할 공간. 침대 하나 놓고 아주 잠자기 최적화된 공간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안방에 딸려있는 베란다, 거실 베란다, 그리고 저쪽에 작업실로 쓸 베란다까지 통으로 일자로 다 연결이 돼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저 끝까지 다 연결이 돼 있죠. 그리고 이 거실 베란다는 굉장히 커요. 방으로 써도 돼. 그리고 여기서 봤을 때 거실. 그러니까 제가 안방으로 쓸 방에 맞은편에 있는 게 욕실이죠. 거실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거실 화장실을 지나서 거실을 지나서 보면 주방이 있어요. 이 주방은 아주 깔끔한 white and wood 그리고 민트 포인트로 꾸밀 예정이고요. 여기를 지나서 저의 작업룸이 여기 있을 거고, 작업룸 앞에 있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이 가지고 있는 베란다도 주방 뒷베란다도 다 같이 있어요. 물소리 장난 아니네요. 이게 다른 층에서 내려오는 물소리 같은데 개울 물소리 같아. 여기 집 바로 뒤에 개울이 있던데. 와, 물소리 장난 아니네요. 와, 장난 아니다. 이게 층간소음이라는 건가? 오, 장난 아니네. 여기 창문도 살릴 겁니다. 어떻게 예쁘게 한번 꾸며봐야겠어요, 이 창문도. 근데 곰팡이가 쓸었는데? 바꾸고 싶다. 저건 좀 교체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겠어요. 그쵸? 곰팡이가 너무 쓸었네. 자, 그러면 집 구경은 요렇게 하고요. 앞으로 변화하는 과정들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